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나는 이십 년이라, 이십 년간이나 그를 섬겼습니다. 손발이 닳도록 시중을 들었어요. 그러나 그는 내 친구와 가족 앞에서조차 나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고 멸시했습니다. 현관 깔판처럼 나를 짓밟았습니다. 내가 그를 미워하는 것은 아니에요. 난 그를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원통합니다. 더 이상 그와 함께 살고 싶지 않습니다. 이 부인은 이십 년간이나 봉사를 해왔으나 그것은 사랑의 표현이 아니었다. 두려움과 죄책감 때문에 한 것이었다. 깔판은 생명이 없는 물건이다. 신발을 문지르든지 발로 차든지 아무렇게나 할 수 있다. 그것은 자기 의지가 없다. 당신은 그것을 사용할 수는 있으나 사랑하지는 않는다. 배우자를 물건처럼 취급하는 것은 사랑의 가능성을 배제시키는 것이다. 훌륭한 배우자라면 나를 위해 이렇게 해야지 라는 식으로 죄책감을 통해 조종하는 것은 사랑의 언어가 아니다. 이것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좋지 않을 것 이라고 겁을 주는 것도 사랑과는 거리가 멀다. 깔판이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 아무도 없다. 때로 이상, 때로 이용당하도록 허용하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는 감정과 생각과 소망을 가진 피조물이다. 또 우리는 의사결정을 하고 행동을 취할 능력이 있다. 상대방이 이용하거나 조종하도록 허락하는 것도 사랑의 행위가 아니다. 사실 이것은 불성실한 행위이다. 비인간적 습관을 계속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다. 사랑은 당신을 사랑하기에 내가 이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못해요. 이러는 것은 당신이나 나에게 좋지 않아요. 라고 말한다. 봉사라는 사랑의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남편이나 아내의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을 다시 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 고정관념은 변하고 있다. 그러나 과거의 관념이 남아있을 수도 있다. 마크처럼 우리 대부분도 그럴 수 있다. 그는 부모의 역할 모델을 따르긴 했지만 그것도 제대로 한 것은 아니었다. 그의 아버지는 세차도 했고 잔디도 깎았다. 그러나 마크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남편이 할 일은 이런 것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 남자가 청소를 한다거나 아기 기저귀를 갈아주는 일 따위는 생각하지 않았다. 이제 마크는 그러한 일들이 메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그의 고정관념을 깼다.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우리 보기에 부자연스러운 것을 요구한다 해도 그것을 해야 한다. 지난 사십 년간 사회적으로 너무나 많이 변했기에 남자와 여자의 역할이라는 고정관념에 더 이상 매달릴 필요가 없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고정관념이 사라졌다는 말은 아니다. 오히려 고정관념이 증가되었다는 것이 더 옳을 것이다.
미디어의 영향이 적었던 시대에는 남편이나 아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생각은 부모에 의해 많은 영향을 받았다. 그러나 텔레비전의 보급, 교통, 통신의 발달, 사회적 다양성, 싱글 부모의 증가 등으로 역할 모델이 가정 밖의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기도 한다. 아무튼 부부의 역할에 대한 생각은 부부가 서로 다를 가능성이 높다. 그러므로 사랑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고정관념을 점검하고 고칠 필요가 있다. 고정관념을 고집한다고 이익이 될 것은 하나도 없지만 배우자의 감정적 욕구를 만족시켜주면 놀랄만한 유익이 있음을 명심하라. 최근에 어떤 부인이 찾아와 채프먼 박사님, 내 친구 모두에게 당신의 세미나에 참석하라고 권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다. 아니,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씀을 하시나요? 라고 물었다. 그 세미나가 우리 부부의 결혼 생활을 근본적으로 변화시켰거든요. 세미나에 참석하기 전에 바비는 한 번도 나를 도운 적이 없었죠. 대학 졸업 후 두 사람 다 직장 생활을 했는데 집안일은 내 몫이었어요. 집에서 나를 도와야 한다는 것을 그는 생각조차 못했죠. 그런데 세미나에 참석하고 나서 그는 여보, 오늘 저녁 내가 도울 게 좀 없을까? 도울 게 좀 없을까? 라는 것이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지만 지금까지 삼 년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처음엔, 처음에는 어떻게 할 줄을 몰라 우스운 일들이 생겼지요. 그가 처음 세탁을 할 때 보통 세제를 쓰는 대신에 원액의 표백, 표백제를 썼어요. 파란 수건이 하얀 반점 투성이로 변했죠. 설거지통에 있는 쓰레기 분쇄기를 처음 사용했을 때는 배수구에서 비누 거품이 나오는 거예요. 분쇄기를 끈 후 내가 손을 배수구에 집어넣어 비누 조각을 꺼낼 때까지 그는 왜, 그, 왜 그러는지 몰랐어요. 하지만 그가 내 사랑의 언어로 사랑해 주어 내 사랑 탱크가 꽉 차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집안일에 익숙해져 나를 잘 도와주고 있어요. 내가 집안에서 할 일이 줄어드니 부부 시간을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나도 그의 사랑의 언어를 알고 실천하다 보니 그의 사랑 탱크도 가득 차 있답니다. 정말 그렇게 간단한 것인가? 물론이다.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다. 바비는 삼십오 년 동안 가졌던 고정관념을 깨는데 눈물나는 노력을 해야만 했다. 쉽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를 배워 구사하기 시작하면 당신의 결혼 생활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바비는 웅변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다음 사랑의 언어로 넘어갈 것이다.
우리는 스킨십이 사랑을 전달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아동 발달 과정을 연구한 많은 보고서에 따르면 스킨십을 전혀 하지 않고 지낸 아이들보다는 안아주거나 키스를 해준 아이들이 정서적으로 훨씬 건강하게 자란다고 한다. 스킨십은 부부의 사랑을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다. 손을 잡아주거나 키스를 하거나 포옹하거나 성관계를 갖는 것 등은 배우자에게 사랑을 전달하는 수단이다. 특히 어떤 이에게는 스킨십이 제일의 사랑의 언어일 수 있다. 그런 사람은 스킨십이 없으면 사랑을 느낄 수 없다. 스킨십을 할 때만 사랑 탱크가 가득 차게 되어 배우자의 사랑을 흠뻑 느낀다. 인간의 다섯 가지 감각 가운데 다른 네 개와는 달리 촉각은 신체의 한 부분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다. 신체 전반에 아주 작은 촉감들이 퍼져 있다. 이런 것을 접촉하면 신경을 통해 뇌에 자극이 전달된다. 뇌는 이런 자극을 해독하여 그것이 더운지 찬지 딱딱한지 부드러운지를 우리가 감지하게 한다. 그것이 고통을 줄 수도 있고 기쁨을 줄 수도 있다. 또한 그것을 통해 사랑을 느끼거나 혐오감을 느끼기도 한다. 신체의 어떤 부분은 다른 곳보다 더 민감하다. 아주 작은 감각점이 신체 전반에 골고루 퍼져 있지 않고 어떤 부분에 집중적으로 뭉쳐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혀끝은 등 뒤보다 더 민감하다. 손가락 끝이나 코끝도 역시 아주 민감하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감각의 신경학적 이해가 아니라 심리학적 중요성이다. 스킨십은 관계를 형성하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한다. 사랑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한다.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사람에게는 미워해요 혹은 사랑해요 라는 스킨 하는, 라는 표현보다 스킨십으로 표현하는 메시지가 훨씬 크게 들린다. 어떤 아이의 따귀를 한 대 때리는 것은 보통의 경우도 나쁜 것이지만 그 아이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경우는 아주 치명적이다. 부드럽게 안아주는 것은 사랑을 전달하는 좋은 방법인데 그 아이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경우라면 그 이상 더 좋은 사랑의 표현 방법은 없다. 성인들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결혼 생활에서 접촉에는 여러 형태가 있을 수 있다. 감각점은 신체 전반에 퍼져 있기 때문에 당신의 배우자를 어떤 곳이든지 사랑스럽게 매만지는 것은 일종의 사랑의 표현이 된다. 그러나 모든 접촉이 다 같은 것은 아니다. 접촉하는 곳에 따라 즐거움의 정도가 다를 수 있다. 물론 여기에 있어서 가장 좋은 안내자는 배우자이다.
사랑할 사람이 바로 그녀이기에 더욱 그렇다. 어느 곳이 사랑의 접촉인지는 그녀가 안다. 당신 마음 내키는 대로 아무 때나 접촉하려 들지 말라. 그녀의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라. 어떤 접촉은 불편하게 하거나 귀찮게 한다. 그런 접촉을 계속하면 사랑을 정반대로 표현하는 결과를 낳는다. 당신이 그녀의 욕구에 민감하지 못하면 그녀가 좋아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음을 나타내는 행위가 된다. 내가 좋아하는 접촉을 배우자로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실수를 범하지 말라. 등을 어루만지거나 성관계에서의 전희나 절정과 같은 사랑의 접촉은 노골적이고 온 정신을 집중해야 한다. 반면에 커피를 따라주면서 그의 어깨에 손을 가볍게 얹거나 부엌으로 지나치면서 그를 잠시 만지는 것 등은 은근히 하는 것이고 한순간이면 족하다. 노골적인 사랑의 접촉은 많은 시간이 필요한데 실제로 접촉하는 것은 물론 이것을 통해 사랑이 잘 전달되는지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어깨를 주물러 주는 것을 배우자가 좋아하면 마사지를 배울 필요가 있다. 성관계를 갖는 것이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라면 성관계를 원활하게 하는 기술에 대해 읽고 토의하는 것도 사랑을 전달하는 수단이 된다. 은근히 하는 사랑의 행위는 시간이 적게 들긴 하나 많은 생각이 요구된다. 특별히 스킨십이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아니거나 접촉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가정에서 성장하지 않는다면 더욱 그렇다. 따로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함께 소파에 앉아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보면서 사랑을 크게 표현할 수 있다. 방으로 걸어가면서 소파에 앉아있는 배우자를 가볍게 잠깐 만질 수도 있다. 집을 나설 때나 집에 돌아와서 간단한 키스나 포옹으로 사랑을 크게 전달할 수도 있다. 일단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것을 발견하면 자신의 상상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하면 된다. 새로운 접촉 방식이나 장소를 개발하면 더 좋아할 것이다. 당신이 식탁 밑으로 만지는 사람이 아니라면 함께 외식할 때 한번 시도해보라. 그 효과를 확실히 볼 것이다. 당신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배우자의 손을 잡는 것에 익숙하지 못하다면 주차장 같이 인적이 드문 곳에서 배우자의 손을 잡고 걸으면서 그의 사랑 탱크를 채워줄 수 있다. 아내가 쇼핑을 가려고 할 때 포옹해주면 사랑이 전달될 뿐 아니라 아내가 더 빨리 집으로 돌아오는 효과도 있을 것이다. 새로운 방법을 자주 시도하면서 그것이 좋은지 아니면 싫은지 물어보라. 꼭 기억할 것은 그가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다.
사람은 육체를 벗어날 수 없다. 나의 몸을 만지는 것은 나, 바로 나를 만지는 것이다. 내 몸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은 바로 나로부터 감정적으로 멀어진다는 말이다. 우리가 서로의 악수를 하는 것은 상호간에 마음을 열고 가까워지는 것을 의미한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 악수를 거절하기도 하는데 이는 그들의 관계가 좋지 않음을 시사한다. 어느 사회든지 몸을 접촉하는 인사 방식이 있다. 보통 미국 남자들은 유럽식의 포옹이나 키스에 익숙하지 못하지만 유럽 사람들도 역시 미국식의 악수에 익숙하지 못하다. 어떤 사회든지 이성 간에 허용되는 신체 접촉이 있고 그렇지 않은 접촉이 있다. 최근에 문제되는 성희롱은, 성희롱은 적절하지 못한 접촉에 대한 좋은 본보기이다. 하지만 결혼이라는 테두리 안에서는 대체로 배우자 상호 간에 의해 모든 것이 결정된다. 물론 신체적으로 학대하는 것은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기에 매맞는 아내나 매맞는 남편을 도와주는 사회기관이 있다. 다시 말하지만 우리의 몸은 만질 수는 있지만 학대할 수는 없다. 우리는 성적으로 개방적이고 자유로운 시대에 살고 있다. 그 여파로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의 성관계를 허용하는 열린 결, 결혼을 꿈꾸기도 한다. 이처럼 도덕적 기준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결국 감정도 무시하게 된다. 그러나 사랑과 친밀함에 대한 욕구는 배우자가 그런 자유를 가지도록 허용하지 않는다. 배우자가 다른 사람과 성관계가 있음을 알게 되면 우리의 감정적 고통은 심히 크고 그 때문에 배우자와의 친밀함은 사라진다. 상담가들의 서류함은 바로 이런 배우자의 부정으로 인한 감정적 충격을 치유하려는 상담 자료들로 가득 차 있다. 더욱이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인 사람들에게는 이 문제가 더 심각하다. 자기가 그토록 갈망하는 사랑, 스킨십으로 표현하는 사랑, 이 다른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다. 그러면 그의 사랑 탱크는 텅 비게 될 뿐 아니라 폭발할 지경에 이르게 된다. 이런 감정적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노력이 들어야 한다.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본능적으로 서로 껴안는다. 신체 접촉으로 아주 강력하게 사랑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다. 다른 어떤 때보다 위기의 순간에 사랑이 필요하다. 위기가 닥치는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사랑을 받으면 그것을 헤쳐나갈 수 있다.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위기를 맞게 된다. 부모와의 사별은 피할 수 없는 일이다. 자동차 사고도 수없이 일어난다. 질병도 사람을 가리지 않고 찾아온다. 좌절은 삶의 일부분, 일부분이 되었다. 이러한 위기의 순간에 배우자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사랑하는 것이다.
당신 배우자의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스킨십이라면 울고 있는 배우자를 껴안아 주는 것 이상 좋은 사랑의 표현은 없다. 이때 말로 하는 위로는 별 의미가 없지만 스킨십은 상당한 효과가 있다. 위기의 순간은 사랑을 표현할 기회다. 따뜻한 사랑의 접촉은 그 위기가 지나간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된다. 반대로 그렇게 하지 않아도 결코 잊지 않을 것이다.